늘 스스로에게 해낸 게 없어 라고 생각이 들겠지만
어,
잘 해냈다.
잘했어요.
네, 이럴까봐 늘
잘했어요.
알죠, 알죠.
20대를 생각했을 때 키워드가 대견함과 안타까움이거든요. 그게 되게 다른 말이잖아요. 그런 생각이 동시에 든다는 게 너무 속상한 느낌? 아니, 조금 더 대견하게 생각해 라고 저한테 말하고 싶어서 그런 감정이 좀 올라왔던 것 같아요.
어쩌면 여러분들도 해낸 것이 없다고 느껴지겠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. 스스로를 대견하게 생각해보는 것이 어떨까요?
늘 그런 나의 치부를 계속 관찰하면서 나아가야 성장하지 않을까. 늘 스스로에게 해낸 게 없어 라고 생각이 들겠지만
어,
잘 해냈다.
잘했어요.
네, 이럴까봐 늘
잘했어요.
알죠, 알죠.
20대를 생각했을 때 키워드가 대견함과 안타까움이거든요. 그게 되게 다른 말이잖아요. 그런 생각이 동시에 든다는 게 너무 속상한 느낌? 아니, 조금 더 대견하게 생각해 라고 저한테 말하고 싶어서 그런 감정이 좀 올라.